전국 방방곡곡에 다채로운 토박이 마을을 화폭에 옮기는 특별한 화가가 있었으니,
더 재밌어하고 어르신들이 보면 아, 참 그런 뜻도 있고 있지 않습니까? 시각적으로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보면서 더 즐거워하고 그러더라고요.
사투리 속에 담긴 따뜻한 정과 특유의 멋을 맛깔나게 그려내는 오늘의 주인공 김성우 씨입니다. 전남 강진군 조용한 시골 마을에 자리한 작업실.
지금 이 창고에, 그림 창고에 다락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2층에 어마어마해요. 많이 있어요. 몇백 점이 되죠.
퇴직 후 농사꾼이 됐지만 자연이 쉼을 허락하는 틈틈이 사투리 그림을 그려오고 있다.
한글을 갖다 조용해가지고 이제 추상적으로 이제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또 조금 이제 제가 사투리를 수집하고 있고 그러거든요. 이제 그래서 어우, 사투리로 한번 갖다가 또 제 아는 분이 권하더라고요. 자네 갖다 사투리 좋아하지 안 그런가 하면서 갖다 사투리로 한번 해보소 하면서 그러더라고. 아, 참 그래요. 그러면서 갖다 이제 사투리로 이제 그 화제를 해가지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죠. 그러다 보니까 진짜 재밌더라고요. <laughs>
사람 사는 냄새가 밴 말씨가 좋아 공부해온 사투리. 그림으로 옮겨놓으니 그 맛이 두 배로 커졌다.
이제 거시기하고 머시기 있지 않습니까? 흔히 전라도의 특징이라 할까?
글씨가 있어요?
네.
아무리 봐도 안 보이는데.
꽃이 뿌리는 마음. 꽃, 씨, 뿌, 리, 는, 마, 음. 오메 우짜까이. 한글을 조용하면서도 초창기에 하면서도 고민을 많이 하면서 그렸죠. 그냥 그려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차츰차츰 이제 변하기 시작했죠. 그래가지고는 어휘 있지 않습니까? 어휘를 그것을 이제 나중에 그림 작품화 탄생하게 됐죠. 나무, 애착이 가는 그림이라고 할까요? 그거는 제 아들이고 저고 저희 애기 엄마고 있지 않습니까? 옛날 막 이제 막 귀농해가지고 이제 그때 살던 거 그걸 갖다 그렸으면서 여기 안에도 글씨가 숨어 있어요. 초창기 같은 그림이 되겠는데, 이 시옷이죠. 이렇게 아, 산, 새. 지금 새가 이렇게 <laughs> 날아다니죠.
참 미술관계.
강산이 변해도 다섯 번은 변하는 50여 년의 세월 동안 붓을 들어온 김성우 씨. 언제나 그림으로 가득한 일상 속에서 여전히 설렘을 느낀단다.
저는 전문 학교를 나오진 않았어요. 제가 중학교밖에 안 나왔단 말입니다. 중학교밖에 안 나왔는데 그림을 계속 꾸준히 그려왔어요.
공장 직원부터 교직원까지 생업을 위해 치열하게 일하는 한편 가장으로서의 의무를 다해온 그에게 그림은 가슴이 뛰는 유일한 취미였고 사투리는 인생을 즐겁게 하는 활력소였다는데.
이 말에도 있지 않습니까? 살아온 역사가 있고 점점 사라져가고 있고 이제 그런 것을 느꼈어요. 그래서 아, 이것도 갖다 모아놓으면은 뭐가 재밌겠다 하면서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공책 하나를 옆에서 책상 옆에서 달아놓고 적었어요. 그 단어를 적어가지고 책을 엮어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같이 동료들하고 나눠보고 그랬단 말입니다. 그래서 사투리를 수집하게 됐죠.
쉽게 연관성을 찾을 수 없는 사투리와 그림의 만남은 그런 오랜 고민과 시행착오의 결과물인 셈. 이제는 전시회를 열 만큼 인정을 받게 된 사투리 그림은 다채로운 색채와 글자 모양의 변주를 통해 단어의 어감과 의미를 인상적으로 시각화하며 매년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전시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는 전국에서 제일 처음 사투를 전시한 곳이 비아브로스입니다. <laughs>
강진의 보물창고로 통하는 김성우 씨의 집.
이건 또 뭔가요, 아버지?
이것은 수석인데요. 저희 친구가 평생 모은 수석을 저한테 기증했는데 자대 같은 것은 너무 숫자가 많아가지고 다 모아고.
그림이 가득한 집안을 나서면 마당에 수석이 지천으로 널려 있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란 말씀. 상상을 초월하는 또 다른 보물이 있다는 이곳의 정체는?
그럼 여기는 어딘가요?
네, 전시장이 되겠습니다. <laughs>
사투리 전시장?
네, 사투리 전시장도 되고 민속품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이 여러 가지가 합동 지금 전시장이 되겠습니다. 장소는 좋고 물건은 많고.
이게 다 웬 것들이냐 싶지만 사투리부터 수석과 민속품까지 오랜 세월 삶의 흔적과 희로애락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일종의 증거물들이다.
한 3,000점이 더 됐겠습니다. 저도 가다 상황이 세질 수 없는 상황이 됐거든요. 다양한 물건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엊그저께까지 추억 속에 이제 젖을 수 있는 그런 다양한 물건들이 되겠습니다.
하나둘 모은 자신의 소지품과 기증품으로 직접 설립한 박물관. 많은 사람들이 잊고 지내던 옛 정서를 다시금 느꼈으면 하는 바람에서다.
이것은 저희 어머니께서, 돌아가신 어머니께서 사용하시던 재봉틀이 되거든요. 이 재봉틀로 제 옷도 만들어주고, 그리고 제 이제 생활비도 벌어 쓰시고 하던 물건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있지 않습니까? 딸이 이제 조각도를 사주니까 여기다 자기 이름을 딱 파놨단 말입니다. 그러기도 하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시간이 나면 이곳에서 즉석 사투리 강좌도 펼친다는 김성우 씨.
네, 전라도에서는 물건 살 때 이거 얼마요? 그런데 얼만겨? 얼마예요? 얼마일까? 얼마래요? 그렇지 않습니까? 각 지방마다 이렇게 틀린 것을 이제 수집하면서 알겠더라고요. 지금 그러니까 사투리는 많이 갖다 점점 사라지고 하는데 그 속에 있지 않습니까? 옛날 조상들 사는 모습이 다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보고 또 다른 것이 더 생각해 본다 하는 그런 것이 되겠죠.
전부 다인 거죠?
아니요. 이것은 예고편에 불과하죠. 2층에가 진짜가 있습니다. <laughs>
과연 2층엔 어떤 별천지가 펼쳐질지. 우리네 얼과 멋이 묻은 민속품이 하다 가득하다. 잊혀져가는 소중한 옛것을 수집하고 작품화해 빛바랜 의미를 채색하는 일은 개인적인 기쁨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
바로 검증을 해본 적이 있어요. 책 있지 않습니까? 책을 갖다가 그렇게 보니까 상상 외에 있지 않습니까? 예. 뭐 가격은 저도 갖다 놀라고 그랬습니다.
쓸모없는 고물, 촌스러운 사투리란 오명은 안녕! 한데 모여 비로소 삶을 더 정감 있고 풍부하게 하는 보물 같은 존재로 거듭났다. 잠시도 쉴 틈 없는 주인공. 아, 이번엔 바삐 어디 가시오?
오, 거식인가?
나 없으면 가져가라고 내놨네.
예. 와따, 완전 풀세트구만.
그러지. 내가 이제 이거 이제 그 기념관에다가 항상 이제 오랫동안 보관하고 이제 계시라고 그러게 항상 여러 사람 또 봐야 되고 그러길래 또 누가 팔아가 누가 안 팔고 항상 기증을 해. 그래야 이거 영구 보존하죠.
고맙네. 에?
그렇지.
<laughs> 고맙네.
<laughs> 예.
세트가 딱 되기는 참 국물 어렵죠.
어려워. 어려워.
동네 단골 기증자의 연락을 받고 한달음에 달려온 것.
장까지 다 입고 왔어?
좋지. 영구적으로 <laughs> 내가 저 기증했던 것이 또 나오고 그럴 것 아닌가.
그렇지요. 예, 그렇지. 진짜 풀, 진짜가 다 풀 한 세트구만.
프라이.
예, 그래가지고는 딱 하면은 나중에 딱 이렇게 활용하도록 할게, 갖다.
뒤에서 모시니까.
자, 자, 그래가지고, 네, 갈게.
그래.
예.
마음에 쏙 드는 기증품에 양손은 무겁지만 가볍기만 한 발걸음.
자, 활용할게.
진짜 내가 선조들 거 쓰니까 써오는 한 해놓으면은 자네한테 보관하기 좋네. 예.
입소문을 타고 박물관의 존재가 알려지며 매년 전국 각지에서 김성우 씨의 뜻에 동참하고자 하는 반갑고도 귀한 손길이 증가하고 있다는데, 늘어나는 관심의 중심에는 언제나 사투리 그림이 있다. 작품화할 표현을 정하는 것이 가장 어려운 작업 중 하나인데, 이럴 때 뮤즈가 되는 한 사람이 있다고 한다. 그 주인공은 바로 티격태격해도 언제나 자신의 편이 돼주는 아내다. 아내를 떠올리며 그린 사투리 그림은 <laughs> 어떨지 <laughs> 이게 내가 조금 기대가 되는데요. 어? 그가 향한 곳은?
이리 나와봐, 왔다.
왜 자꾸 불러?
이리 나와봐, 여기 이리 와서 봐.
뭐 그렇게 좋은 거 있다고?
얼마나 좋은 거 있어.
아유, 싫어.
과연 아내의 반응은 어떨지?
글쎄, 잘 모르겠는데.
무엇일 것 같아.
뭐이고? 깨도 갖고.
그, 당신 백기 없단께, 당신 백기 없단께.
근데
<laughs> 어째? <laughs>
그럴 때마다 좀 어떤 생각이 드세요?
싫어요, 저는. 아주 일이 그렇게 바빠도 매년서 매달려갖고 요거만 작업하고 저녁으로도 밥 딱 먹고 한 몇 분 딱 앉았다가 이리 옵니다. 와가지고 막 요거만 그림만 그리는 기야. 이 뭐 사투리 요런 거에. 그러다가 이제 한참 있다가 몇 시간 지내서 와서 보면은 짱내 어지러 놓고 혼자서 막 하고 있어요. 기가 차죠. 잠도 잘 안 오고. 참, 저 혼자 독서 공부 많이 했습니다. <laughs>
우짜끼요. 그러려니 하고 살아야지. 나도 이제 고칠 수도 없는 것이고. <laughs>
저는 그게 싫거든요.
자, 여봐, 그런게요. 당신밖에 없단께. <laughs>
나는 그래도 싫거든요. 그거.
다채롭고 정감 있는 사투리 특유의 정서를 화폭에 옮기는 김성우 씨. 사투리 화가로서 제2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그가 바라는 소망은 뭘까요?
<laughs> 조금 미안해요. 이제까지 갔다가 그래도 별 탈 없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주고 그러니까 다 진짜 고맙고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도 남은 여생 동안 있잖아요. 그러니까 즐겁게 살다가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도와줘서 고마워요. 사랑해요. <laughs>